1화 장수풍뎅이 한 쌍을 데려왔어요. 야호.
거기 들어오자마자 그거 메뚜기 만지는 거였어요.
어, 버렸다, 동아야.
근데
어.
장풍!
장풍.
네.
이름 지어야겠다. 야, 둘이, 야, 나란히 서봐.
남자 이름, 여자 이름.
나 여자.
여자 이름 줄 거야?
나 남자.
풍순.
뭐? <laughs>
에그박사에 나온 거. 에그박사에 나온 거 똑같이.
아, 에그박사 뽕소리 나와?
네. 장풍이랑
나 장풍.
야, 이리 와봐. 봐봐, 동호야.
장풍이랑 풍순이.
동호야, 이리 와봐, 봐봐.
어? 땅 파고 있어.
들어간다. 아, 얘네 햇볕 때문에 야행성이잖아. 자려고 들어가는 것 같은데?
동호 좋아? 어?
종아, 우리 사진 찍자.
장풍?
일로 와.
너 옆으로 와. 나 옆으로 가.
형아, 여기다 이름 써놔.
어, 이따가 집에 가서. 잘 키워.
네.
동호의 일기. 엄마 아빠께서 장수풍뎅이를 두 마리나 사주셔서 감사합니다.
뭐야?
다 먹었잖아. 얼른 가서 좀.
종아, 무슨 색으로 줄까?
빨리 줘. 나 내가 꺼내놨어요.
의자 똑바로 놓고 종호야.
초록색?
초록색으로 내가 꺼내놨어요.
너도 볼래면 의자 똑바로 놔 거기.
먹었어?
냄새 맡았어.
아빠 무슨 향이에요?
단향.
내려놓고.
달달이 향. 종아, 잠깐만. 아, 안 내려도 되는데? 그냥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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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내리.
들고 내려와.
내려와야 편해요. 동아야, 내가 연다.
종아, 들어.
아, 내가 열래.
아빠 공주젤리 먹을게요.
내가.
안 돼, 안 돼. 먹지
아니야,
먹지 마.
마.
아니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
감장 맛이래.
종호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옷에 문질러.
야!
야!
아, 종호가 줘 거기다.
어우, 냄새 난다.
가자고.
아빠 다
잠깐만, 이거, 이렇게 좀.
돈다.
아빠가 울릴 거야.
아니면, 알았어, 내가 올게.
아빠가 울릴.
자고, 자고.
내가 잘 수 있어. 끝!
끝.
컷! 컷! 컷!